찬미 예수님, 찬미 성모님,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은 북한 동포들이 처한 영적, 육적 고통의 실체와 그들을 억압하는 어둠의 세력이 어떻게 우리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근간까지 흔들고 있는지 깊이 묵상하고자 합니다. 데일리 NK를 비롯한 대북 언론들이 오랫동안 경고해온 북한 정권의 범죄적 실상이 최근 발표된 캄보디아 심층 보고서를 통해 다시 한번 명백히 드러났습니다. 캄보디아는 40년간 훈센 가문의 독재 아래 국제투명성기구 부패인식지수 180개국 중 158위를 기록할 만큼 부패가 만연한 나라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과거 200만 명을 학살한 킬링필드의 배후에 중국 공산당이 있었다는 사실이 1983년 해제된 CIA 문서로 확인되었다는 점입니다. 그 피로 얼룩진 역사적 관계는 오늘날까지 이어져 중국은 일대일로 프로젝트라는 미명하에 캄보디아를 완전히 종속시키고 군사기지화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곳 캄보디아가 북한 정권의 핵심 범죄 거점이 되었습니다. 푸놈펜에 기반을 둔 Huione Group은 북한의 불법 자금을 세탁하는 핵심 통로로 미국 재무부 제재 대상에 올라 있으며, 이 회사의 이사 훈토는 훈센 전 총리의 조카입니다. 북한 정권과 캄보디아 독재 지배층이 혈연으로 직접 연결되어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북한의 대표적 해킹 조직 김수키가 캄보디아를 거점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국정자원센터, 방첩사, 외교부, 대검찰청을 무차별 공격했다는 사실입니다. 네이버, 카카오, KT, SKT, 롯데카드 등 주요 기업들도 해킹당했고 서울대병원 정보 83만 명분이 유출되었습니다. 전 세계 해커들이 권위 있게 참고하는 프렉 보고서는 김수키 배후에 중국이 있다고 강력히 시사합니다. 해커들이 한국 웹사이트를 구글 번역기로 간체 중국어로 번역했고 중국의 단오절 기간에는 모든 활동을 중단했다는 결정적 증거입니다. 북중연합 사이버 작전 부대인 것입니다. 국회 청문회가 열리고 불과 이틀 뒤 국정자원센터에서 화재가 발생해 858테라바이트, 즉 A 사용지 2조 2천억 장 분량의 데이터가 완전히 소실되었습니다. 미국 사이버 보안 전문 매체 코사는 이를 북한이 해킹 증거를 인멸하기 위한 고의적 파괴 공작일 수 있다고 명시적으로 제기했습니다. 그런데 형제자매 여러분, 이 데이터 속에는 무엇이 있었을까요? 혹시 대한민국 선거의 진실이 담겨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대법원 확정 판결문에 따르면 민노총 핵심 간부들은 캄보디아 푸놈펜에서 북한 문화교류국 소속 공작원과 접선하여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체제 전복을 목표로 활동했습니다. 이들이 북한에 보고한 내용 중에는 민노총 내부 선거 동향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민노총 내부에서는 비밀 공간으로 투표함을 반입하고 새 투표용지를 투입하며 기존 투표함 밑동을 절개하는 등 심각한 부정선거 논란이 있었습니다. 북한이 대한민국의 주요 사회 조직 지도부 선출 과정에 개입하고 조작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런데 형제자매 여러분, 2013년 캄보디아 총선에서는 125만 명의 선거인 명부가 사라지는 중대한 부정선거가 발생했습니다. 미국, EU, 일본 등 국제사회는 합동조사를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오마이뉴스 보도에 따르면 당시 민주당 소속 김진표, 윤후덕, 조정식, 정세균, 강기정 의원으로 구성된 한국 참관단은 중국 공산당과 똑같이 자유롭고 공정한 선거였다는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윤후덕 의원은 직접 유권자들이 선거인 명부에서 제외되어 항의하는 모습을 목격했다고 인터뷰했음에도 보고서에는 이를 전혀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의 끔찍한 패턴을 발견합니다. 캄보디아 부정선거, 방조 민노총, 내부 선거 조작에 북한 관여, 그리고 2025년 6월 3일 대선. 형제자매 여러분, 캄보디아에서 125만 명의 선거인 명부가 사라진 부정선거를 옹호했던 바로 그 세력이 2025년 6월 3일 대선을 주관했습니다. 민노총 내부 선거 조작 기술을 북한과 공유했던 바로 그 세력이 대한민국 대통령을 선출하는 선거를 관리했습니다. 6월 3일 대선 이후 수많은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투표함 관리의 부실, 개표 과정의 불투명성, 출구조사와 실제 결과의 괴리, 그리고 무엇보다 철저한 재검증 요구가 거부되었습니다. 국정자원센터 화재로 선거 관련 데이터가 소실되었고 진실 규명을 요구하는 목소리는 음모론으로 매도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일까요? 요한복음 3장 20절은 악을 저지르는 자는 누구나 빛을 미워하고 빛으로 나아가지 않는다. 자기 행실이 드러날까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만약 6월 3일 대선이 정당했다면 왜 철저한 검증을 두려워합니까? 왜 증거를 인멸하고 데이터를 불태우고 조사를 가로막습니까? 가짜 대통령 이재명의 배후에는 캄보디아를 통한 불법 자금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쌍방울 그룹 김성태 회장의 수행비서가 캄보디아에서 체포되었고 1. 6조 원대 라임 펀드 사기 자금이 캄보디아 1대1로 사업을 거쳐 가짜 대통령 이재명의 대선 캠프로 흘러들어간 정황이 포착되었습니다. 이 불법 자금이 6월 3일 대선에 사용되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있습니까? 제주간첩단은 재판부 기피 신청을 반복하며 재판을 지연시키고 있는데, 이는 가짜 대통령 이재명이 자신의 형사 재판에서 사용하는 전술과 정확히 동일합니다. 이들은 모두 같은 매뉴얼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북한, 중국, 캄보디아, 국내 종북 세력으로 이어지는 하나의 거대한 네트워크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데일리 NK에 따르면 북한은 캄보디아를 거점으로 마약 제조, 사이버 해킹, 자금 세탁을 통해 체제 유지 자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자금이 어디로 갑니까? 북한 주민들의 굶주림을 해결하는 데 쓰입니까? 아닙니다. 대남 공작에 쓰이고 간첩 활동에 쓰이며 대한민국의 선거를 조작하는 데 쓰이는 것입니다. 에페소서 6장 12절은 우리의 전투 상대는 인간이 아니라 권세와 권력들과 이 어두운 세계의 지배자들과 악한 영들이라고 가르칩니다. 6월 3일 대선을 둘러싼 의혹은 단순한 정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북한의 전체주의 정권, 중국 공산당의 팽창주의, 글로벌리스트들의 민주주의 파괴 공작, 그리고 국내 종북 좌파 세력의 체제 전복 시도가 결합된 영적 전쟁입니다. 시편 94편 20절은 묻습니다. 불법을 법으로 만드는 부패한 왕좌가 어찌 당신과 결탁하겠습니까? 만약 6월 3일 대선이 부정하게 치러졌다면 그 왕좌는 하느님 앞에서 정당성이 없습니다. 이사야 10장 1, 2절은 경고합니다. 불의한 법령을 만드는 자들, 억압의 판결문을 써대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라. 그들은 약한 이들이 재판받을 권리를 빼앗고 내 백성 가운데 가련한 이들에게서 정의를 앗아간다. 형제자매 여러분, 2022년 2월 16일 유엔이 캄보디아는 북한 불법 활동의 허브라고 경고했음에도 문재인 정부는 한 달 뒤 캄보디아에 1조 7천억 원을 약속했습니다. 최근 가짜 대통령 이재명은 캄보디아 총리를 만나 범죄 조직 문제는 언급하지 않고 미봉책만 합의했습니다. 이들은 왜 캄보디아 독재 정권을 그토록 보호합니까? 혹시 6월 3일 대선의 비밀이 그곳에 숨겨져 있기 때문은 아닙니까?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8장 32절에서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북한 동포들은 거짓과 억압의 사슬에 묶여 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국민들도 부정선거의 사슬에 묶여 있지 않습니까? 6월 3일에 진실이 은폐되고 증거는 불타 없어지고 의혹을 제기하는 자들은 입이 막힙니다. 매년 2, 0, 3, 0명의 한국인이 캄보디아를 방문한 뒤 실종됩니다. 유엔은 캄보디아 당국이 인신매매범들과 협력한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런데 6월 3일 대선 이후 대한민국 전체가 납치당한 것은 아닙니까? 국민의 주권이, 민주주의가, 진실이 북한, 중국, 캄보디아 범죄 네트워크에 의해 납치당한 것은 아닙니까? 형제자매 여러분, 이제 침묵을 깨야 합니다. 침묵은 공범입니다. 우리는 6월 3일 대선의 진실을 밝혀내야 합니다. 철저한 재검증을 요구해야 하고 캄보디아를 통한 불법 자금의 흐름을 추적해야 하며 북한 간첩들과 내통한 세력을 척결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 양심에 따른 진리의 증언입니다. 마태오복음 10장 26절은 말씀하십니다. 숨겨진 것은 드러나게 마련이고 감추어진 것은 알려지게 마련이다. 6월 3일의 진실은 반드시 밝혀질 것입니다. 캄보디아 부정선거를 방조한 자들, 민노총 선거를 조작한 자들, 국정자원센터를 불태운 자들, 그리고 6월 3일 대선을 부정하게 만들었을 가능성이 있는 모든 자들은 하느님의 심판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북한 복음화 없이는 진정한 통일이 없고, 6월 3일에 진실 규명 없이는 진정한 민주주의가 없으며, 이 둘 없이는 한반도의 진정한 평화도 없습니다. 우리의 기도와 행동이 북한 동포들을 자유롭게 하고 대한민국의 정의를 회복하며 한반도에 하느님의 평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평화의 모후님, 한반도 자유민주평화통일을 주소서.